문제.
아 제발 너무 어려워.
주세요.
아, 진짜 이거 뭐 아무것도 모르겠네.
의자에 둘이 앉았고 혼자. 자, 테이블에.
야, 이거
왼쪽이.
오케이.
거울에 비친 모습이 아니고 피오.
가인. 피어나.
그리고요.
됐다. 시스타 나 혼자. 와.
실패.
가인.
왜 뭐가 아닌데? 왜 뭐가 뭐가 아닌데요?
아니니까.
자, 실패.
아니니까.
몇 프로야, 몇 프로, 몇 프로?
지금 혼자가 아니야.
60%.
자, 둘이 왜 나왔어요?
둘이야 그러면?
유닛 활동을 했지 않습니까?
그렇지. 오!
왜 둘이 나왔냐고요? 시스타 땡땡이 붙어요.
그렇지.
자, 제목 아는 사람. 자, 제목 아는 사람.
시스타 땡땡 땡땡 뭐야?
뭐야? 아예 모르겠는데.
그거를 얘기해주면 안 되지.
뭔데?
시스타 블루. 시스타 블루.
블루?
자, 가야 될 것 같아요.
가인 피어나. 자, 세윤.
자, 문세윤.
가인 피어나.
가인 피어나.
솔직히 제목 정확하잖아. 시스타.
시스타.
19.
그리고요.
둘이서?
실패.
그럼 시스타 19의 노래
힌트.
야, 세다, 세다. 진짜 세다.
세윤.
보일랑 말랑.
세윤.
보일랑 말랑.
세윤.
보일랑 말랑.
보일랑 말랑. 세윤.
세윤.
가인. 피어나. 시스타 19. 1 다 없으니까.
아, 있다 없으니까.
정답!
이 형 나한테
의자 하나만 좀 제공해 주세요. 의자 하나만. 그렇지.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아, 좋다.
자, 갑니다.
오, 빠직했어, 빠직.
의식긴 했어.
빠직했어, 빠직.
니어.
그럼 더 빠직할 것 같은데?
니어.
오!
저거 무슨 다이너마이트예요?
이따 없어질 뻔했어.
저기.
그것도 안 돼.
아니야, 저거 괜찮아.
뭐야, 이거.
그냥 안 하면 안 돼요?
형, 그거 바로 부서져.
그냥 하나만.
바로 부서져.
음악 주세요.
뭐야?
어디다 말할 것조차 없잖아.
애매하다.
있다 없으니까 숨을 쉴 수
아, 이 노래.
주연 아니야, 주연?
애매하다, 애매하다.
어허!
잘했다.
아, 너무나 좋았습니다.
사실 세윤이는 갈 사람이 간 거야.
그것도 맞죠?
맞지?
어쩌면 맞아.
승부지 뭐.
문제 보여주세요. 누워 있습니다. 뒤쪽에 뭐가 지금
나와 있잖아.
Bad good, bad good.
아, 한해!
한해.
미스 A, Bad Girl, Good Girl, 현아, Bubble Pop.
아니 미나의 전화 받아 아니야?
맞아, 전화 받아지.
전화.
이거는 전화 받아지.
미나
정답입니다.
형 이 둘 중에 뭐 출라고?
Bad girl good girl에서 형 차라리 다리 까딱까딱 누워서.
내 스타일로 녹일 수 있는 걸 할게.
Bubble Pop.
현아 씨의 Bubble Pop.
콜라 못 받는 소리가 들린다.
주세요.
맨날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봐라 이제 한다 이거.
나는 안 몰란다.
왜 저래?
실패.
아니, 뭘 던진 거야?
떡이에요, 떡. 네, 떡이에요, 떡.
뭐야, 던진 게 뭐야?
네.
아니, 춤추는 강키는 내 음료수를 먹어본 적이 없어. <laughs> 맨날 실패하니까.
아니 우리랑도 괜찮아.
이렇게 되면 한해는 앉게 되고, 와, 박빙입니다. 있습니다.
마의 트라이앵글.
오랜만이다. My Triangle. My Triangle 오랜만이야.